정 부위원장님, 지난 7월 24일 정무위원 회의에서 11차 전원회의 내용을 가지고 제가 사실조사를 안 했다라고 11차 전원회의 회의에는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무슨 소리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사실조사를 했다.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사실조사 하신 게 맞죠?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회의록에는 사실조사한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그거는 일부 위원들의 착각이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회의 자료가 나오면 확인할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도 그 진술 유지하시는 거죠? 사실조사 최선을 다해서 했다.
저희는 저희 국민권익위원회 제 직원이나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가 가능한 한 법
아니, 그렇다 아니다만 말씀하세요. 예. 최선을 다해서 사실조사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날. 맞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도 그 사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예, 그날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회의 자료를 좀 볼게요. 예. 그 11차, 12차 회의록 보겠습니다. 12차 회의록 보시면은요. 사실상 언론에 공개된 내용 외에 새로운 증거가 없어서였다. 종결한 이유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증거조사가 사실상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운 증거가 없음을 이유로 종결 처리하면 어떤 기관도 앞으로 권익위 조사에 협조하지 않을 거라는 우려를 피력한다. 다른 그 위원들이 이건 뭐 회의록이에요. 회의록이니까 제가 뭐 다른 말 하는 거 아닙니다. 회의록도 일부 또 다른 데 보면 피신고자에 대한 조사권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수 의견이라고 회의 자료 12차 회의 자료 13차 회의 자료를 쭉 보면 소위 종결 처리를 하게 됐던 다수 의견이 뭐라고 돼 있냐면 신고자의 신고 내용 외에 별다른 사실관계 조사를 행하지 아니한 채 대통령 선물에 대한 법령 검토와 소관부처의 운영 현황만을 확인한 상태에서 새로운 증거가 없는 경우라거나 조사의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아 종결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판단한다라고 하는 게 다수 의견이고 의결서에도 이러한 취지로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는 적어도 최선을 다해 사실조사를 한 게 아니라 사실조사를 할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맞는 거 아닌가요?
저희가 법에서 가능한 한 범주 내에서 열심히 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사실조사를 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왜냐하면 또 쭉 넘어가 보면요. 근데 국민권익위원회에서요. 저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권익위 회신 답변서를 보면은요. 저희 방에 답변하신 겁니다. 청탁금지법 위반 사실조사 내용 디올백 관련해서 어떤 사실조사를 했는지 상세히 기재 바란다 했더니 또 말할 수 없대. <laughs> 얘기할 수 없대요. 그래놓고 그럼 일반적으로 청탁금지법 위반 의혹 사건 처리 어떻게 하느냐라고 물었더니 뭐라고 답변을 했느냐. 신고자를 대상으로 신고의 경위, 이유, 증거자료 등 신고사항에 대한 사실관계 확인 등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반적으로 거치고 있는데 디올백 사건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사실관계 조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서 사실관계 조사를 못하니까 종결 처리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뒤가 안 맞습니다. 사실관계 신고사항에 대해서 하라고 돼 있어요. 이거 저희들한테 답변하신 겁니다. 권익위원회에서. 근데 사실관계 조사를 할 수가 없어서 못했다라고 또 얘기를 해요. 다수의견과 의결서에는. 그리고 종결 사유, 청탁금지법에서 종결 사유로 삼고 있는 거는 새로운 증거가 없는 경우입니다. 맞죠? 12조 5항에 있어요. 청탁금지법 제12조 5호에. 근데 최선을 다해 업무 수행에 필요한 실태조사나 자료 수집 등을 행한 후에도 증거가 없을 경우에 종결 처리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사실조사를 안 하셨다니까요. 지금 사실조사를 하셨다고 오늘도 그거 또 그 태도를 유지하세요. 사실조사를 안 하셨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수사기관에 이첩하거나 송부하셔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신고사항에 대한 사실관계 확인을 한 이후에 또 새로운 증거가 없으면 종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조사를 안 하셨어요. 신고인 조사 하셨습니까? 안 했죠. 피신고인 조사 하셨습니까? 안 했죠. 현장 조사 나가셨죠. 6월 달에 대통령실에 갔는데 현장 조사 거부당해서 문 앞에서 그냥 돌아오셨잖아요. 현장 조사도 안 하셨어요. 그런데 왜 사실조사 하셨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 의원님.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했던 거는 말씀을 가려서 하시라는 겁니다. 오늘은 선서한 증인이기 때문에요. 위증의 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예.
말씀을 정확하게 하세요. 사실조사 안 하고 종결 처리하셨어요. 사실조사가 제대로 안 됐으면 수사기관에 이첩 내지는 송부하는 게 청탁금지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처리 안 하셨어요. 그런데 또 다른 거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세요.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자, 이거 보이세요? 푸디스트 주식회사 EBS 한국, 푸디스트 쭉쭉쭉 2021년부터 23년까지 직원 식사, 직원 식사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를 청탁금지법 위반이라고 해서 수사기관에 이첩했어요. 이 사건을. 근데 이게 푸디스트 EBS 한국 10만 원 직원 의견 수렴 이게 뭐냐? 다음 장 보여주세요. 식권입니다. 5천 원짜리 식권 산 거예요.
5,000원짜리 구내식당 식권 산 거를 EBS 이사장 유시춘 이사장이 식권 사서 직원들이랑 구내식당에서 밥 먹은 거를 청탁금지법 위반이라고 해서 경찰에 이첩했습니다. 이사장이 직원들에게 밥 사주면서 청탁했다는 거예요. 300만 원 디올백 종결했습니다. 이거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그리고 유시춘 이사장 이거 수사기관에 이첩하면서 유시춘 이사장에 대해서 피신고인에게 적어도요, 불이익 조치하는 거잖아요. 이거 불이익 조치 맞잖아요. 그러면 행정절차법상 소명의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본인에게 자, 자료를 제출하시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소명하시겠습니까? 라고 한 번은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런 거 절차 없었어요.
아니, 우리 신장식 의원님, 2분? 예, 저.
그러한 절차 없이 그대로 수사기관에 이첩했습니다. 그래서 수사기관으로부터 수사받으러 와라 라고 했을 때 권익위원회가 수사기관 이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분만 그러냐? 하나 더 볼까요? 방문진 김석환 이사. 방문진 김석환 이사 같은 경우는요. 표 보여주세요. 방문진 김석환 이사 현장 조사 했어요. 경찰이 조사를 하니까 무혐의 처분이 났어요. 그랬더니 권익위원회에서 재수사 요청을 합니다. 무혐의 처분 났는데 또 수사해달래. 또 무혐의 됐어요. 이분도 경찰에서 수사받으러 오라고 할 때까지 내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지라는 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현장 조사는 했어요, 또 근데. 여기 표 보세요. 아까도 뭐 남영진 한국방송 이사장, 정민영, 권태선, 김석환 이런 분들은 현장 조사도 하고 처리 기간도 무척 짧습니다. 박민, 그다음에 김건희, 유일임 이런 분들은 뭐 3개월, 116일, 198일 하고 사실상 전부 다 종결시키거나 셀프 감사하라고 돌려보냈어요. 이러니까 좌표 찍으면 가서 좌표 찍으면 권익위가 나서서 용산에 시다바리 역할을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세간의 평가를 듣는 거 아닙니까? 이게 도대체 아까 다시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아까 그 5,000원짜리 식권하고 디올백 좀 보여주세요. 이게 뭡니까? 5,000원짜리 식권은 청탁금지법 위반이고 디올백은 종결입니까? 사실조사도 제대로 안 하고?
답변해 보세요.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분들에 대해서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조사권이 없기 때문에 감사실을 통해 가지고, 아니 제가 말씀하신 감사실을 통해 가지고 이런 조사를 하니까 소명자료라든지 충분히 어떤 그런 것에 대해 있으면은 그 소명을 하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남영진 사장님은 분명히 소명하신 걸로 제가 기억.
이시춘 이사장님한테는 왜
그만하세요.
아니 제가
소명하라는 얘기 안 해요?
자, 자, 마무리하세요.
보고를 받기로는 조사 아닙니다,
아니, 이시춘 이사장은 소명
아니,
의원님.
요청을 받은 적이 없어요.
자, 신장식 의원님. 자, 정승윤 부위원장님 답변하세요.
지금 소명 요청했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예, 그
답변하세요.
소명 요청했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뭐냐면은 아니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아니 조사 권한은 우리 국장이나 과장들이 하기 때문에
왜?
예,
제가 항상 물어봅니다. 그 당시에 저희 위원장님도 있고 저도 있었기 때문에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확인해서
그래서
예.
자칫하면 위증입니다.
예. 그래서 소명을 받았냐 그쪽에 비신고인 쪽에도 항상 그 방어의 기회를 주라고 저희가 항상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시춘 이사장한테 그거를 전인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유.
확인하고 답변 다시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답변은 해야죠. 질문만 하고 답변을 못하게 하면 그 뭐 하려고 국정감사 합니까?
이시춘 이사장이 제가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확인 이미 소명제를 줬다고 그러면 위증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만해. 아, 위증이 되면 본인이 책임지는 건데 왜 걱정을 하세요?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질문만 하고 답변을 못하게 할 건데 국정감사를 왜 해요? 그냥 기자회견 하지, 정동관에 가서. 그러고 답변을 위증을 하면 본인이 책임지는 거예요. 왜 그렇게 그런 것까지 간섭을 하고 그래요? 그 질문 시간 안에 답변 시간을 줘야죠. 자, 이어서.